안녕하세요. 집에 대한 도사, 집도사의 조우빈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집 소개 영상은 아니고요. 저희한테 의뢰해 주신 분이 있는데 어, 집을 좀 구해달라, 찾아달라 라고 의뢰를 해주셨는데 그거 겸 임장하는 화면을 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임장을 하면서 집을 볼 때 어떤 점들을 조금 체크해야 될지, 그리고 뭐 등기부등본을 봐야 된다면 어떤 부분을 체크해야 될지를 오늘은 좀 소개하는 영상으로 대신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와 있는 곳은 강서구 화곡동 쪽이에요. 근데 지금 입지적으로 좋은 곳은 아니에요, 사실. 근데 손님 상황이 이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다 보니까 어, 역세권의 현장을 찾기는 좀 그렇고 조금 떨어져 있는 곳으로 왔어요. 그래서 일단 집을 한번 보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직 저도 집을 아직 안 올라가 본 상태라서 어떤 상태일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등기부등본을 먼저 봤는데 등기부등본이 조금 복잡하다기보다는 요즘 흔히 있는 경우들이죠. 어, 임대인이 임차인 이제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해서 뭐 임차권 등기가 들어오고 허그에서 이행 청구를 당하고 뭐 이런 집인 건데, 사실 매매를 하는 매수인 입장에서는 크게 상관은 없어요. 이게 지금 저희 의뢰인이 전세집을 알아봐 달라고 한 게 아니라 어, 매매할 집을 알아봐 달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뭐 경매가 뭐 지금 뭐 떨어져 있든 뭐 그런 건 크게 상관없고 어차피 상환하면 해결되는 문제이니까 가격적으로 조금 맞지 않을까 싶어서 왔는데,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지금 제가 집을 소개하겠다고 이걸 시청자분한테 팔겠다고 소개한 영상이 아니다 보니까 금액 노출까지는 안 할게요. 그냥 집을 어떻게 보면 되는 건지를 조금 편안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어, 일단은 지금, 어, 내부 한번 볼게요. 어, 지금 중문이 좀 설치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 중문이 굉장히 좀 화려하네.
<laughs> 예쁘네요.
<laughs> 어, 뭐 이거는 취향의 차이라서 유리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막 정 마음에 안 든다 하면은 문을 교체하지 마시고 시티지 정도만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문이 일단 설치가 되어 있다는 거. 근데 지금 집에 들어왔을 때 제가 올린 영상들 보시면 뭐 느끼실 수 있는데, 저는 대부분의 집들에 대한 제 취향은 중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거실이 보이는 걸 가장 좋아해요. 또는 아무런 그냥 텅 빈 공간을 보여주는 걸 좋아해요. 특히나 이렇게 주방 좋아하는 걸 굉장히 제가 안 좋아하고, 이거를 또 그냥 제가 단순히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부동산 업계에 한 십 년 정도를 일을 하다 보니까 어, 손님들의 일괄적인 취향들이라던가 이런 게 좀 눈에 보여요. 근데 문을 열고 들어오는데 주방이 보이는 걸 좋아하셨던 분들은 단 한 분도 안 계셨던 것 같아. 근데 이게 단순히 취향으로만 취급할 게 아니라 대다수의 사람들이 원하는 거를 해야지만 어, 나중에 다시 되팔았을 때도 제값을 받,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문을 열고 들어오자마자 주방 싱크대가 보이고 내 살림살이가 집에 들어오지 않아도 다 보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좋지는 않은 구조예요. 근데 이제 여기가 일단은 어, 삼십칠 제곱미터 정도 되다 보니까 어, 면적에 대한 한계로 인해서 아마 구조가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었을 것 같기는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썩 좋은 구조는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들어오면은 일단은 주방 옆쪽으로 제일 작은 방이 보이는데, 작은 방이 지금 너무 작아. 여기는 지금 여덟 자, 넉넉 잡아서 여덟 자, 이쪽으로는 음, 일곱 자 정도밖에는 안 나와요. 그렇다는 거는 이쪽에 침대 하나 놓으면은 이쪽은 아무것도 놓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어, 놓게 놓을 수 있겠지. 놓게 되면 근데 완전 고시원처럼 뭐 다른 걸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안 나오겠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면적이 너무 작다 보니까 이렇게밖에 나올 수 없었던 것 같아요. 뭐 주방 같은 경우에는 주방 창도 나와 있고 다 좋아요. 주방의 모습만 보면은 요 정도 평수에서는 그냥 베스트로 뽑힌 것 같기는 해요. 구조적인 부분에서는. 근데 이제 집을 어쨌든 저희가 임장을 와서 어떤 식으로 집을 봐야 될지를 설명을 하는 영상이다 보니까 단점을 꼽을 수밖에는 없어요. 어, 근데 주방 크기 자체만으로는 괜찮아요. 구조적으로 것도 괜찮고 어쨌든 작지만 디귿자 주방으로 나오고, 냉장고 자리가 이렇게 한쪽 구석으로 들어가 있게 되면은 양문형 냉장고 쓰시는 분들은 한쪽 문을 여닫는 게 굉장히 불편해지세요. 냉장고 자리가 있다만으로 생각을 끊지 마시고 문을 열었을 때 어떻게 될까까지 조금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주방창이 나와 있는 거는 굉장히 좋아요. 주방창이 유달리 크게 나온 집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집들 보면은 요 상부장이 없겠지. 크게 뽑아버리면은 환기에선 좋겠지만은 수납 공간이 좀 부족하겠지. 그래서 주방창을 좀 크게 뽑는 집들은 대체적으로 주방 그 외의 공간들이 충분하게 공간이 확보된 곳들은 주방창을 좀 크게 뽑으면 좋겠죠. 어, 그리고 가스레인지가 지금 설치가 들어가 있는데, 어, 이것도 제가 다른 영상에서 언급을 한번 해드렸었는데, 요즘 신축 빌라들, 특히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가스레인지를 거의 안 놓는 추세예요. 왜냐면 가스 배관 시공한다거나 이런 걸 다 미리 해놔야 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지금 가스 밸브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건물 지을 때부터 처음부터 이렇게 했지 않으면은 나중에 추가 설치하려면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가스레인지가 설치가 돼 있는 곳에서 이게 마음에 안 들어서 인덕션으로 교체하는 거는 이거 그냥 드러내고 교체하면 돼요. 제가 이 집에 들어가서 느꼈던 게 딱 그거예요. 건축주가 욕심은 꽤 있으셨어요. 그러니까 집을 조금 잘 짓고 싶다는 욕심은 있으셨던 것 같아. 그래서 자재들이 조금 신경 써서 디테일적인 부분 좀 신경 써서 넣는다고는 넣으셨는데, 글쎄 그게 취향에 많이 반영이 된 상태라서 모든 사람들의 취향을 다 맞추진 못했을 것 같아요. 자재는 한샘 제품으로 들어갔는데 상판만 한샘 제품 쓰는 곳들이 많아요. 이런 안쪽에 보이는 상부장이나 이런 것들은 그런 제품을 안 쓰는 곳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아예 전체 통짜로 그냥 다 한샘 제품으로 어, 다 처리를 하신 것 같아요. 거실 보기 전에 하자가 많이 있는 집은 나중에 하자 보수 신청을 해도 잘 안 돼. 근데 하자가 원래 없던 집은 하자 보수 신청을 하나라도 뭐 하잖아? 그럼 바로 와서 즉각적으로 해줘요. 대부분이 그래. 일단 이 집을 판단을 하자, 평가를 해보자면은 여기가 지금 티비 쪽 아트월인데 굉장히 조금 디테일한 게 많이 들어갔어요. 목공 작업이 많이 들어갔어. 근데 사실 필요 없죠. 어, 어떻게 보면 허세고 불필요한 부분들이죠. 위에 장식장 같은 경우도 이걸 누가 쓰겠냐고. 그리고 여기 천장 같은 경우에는 이 당시에 이천십오 년도 건물이 우물형 천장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막 시작될 시점이었던 걸로 알아요. 비슷한 연도의 건물보다는 층고가 조금 높다는 거. 어, 그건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층고가 높으면은 사람이 들어왔을 때 굉장히 쾌적하고 넓게 느껴요. 그래서 천장이 최대한 높은 걸 선택을 하세요. 집을 보시면서 옆쪽으로 에어컨 자리를 마련을 해놨죠. 지금 에어컨 구멍을 뚫어놨는데 여기에서는 주의 깊게 보셔야 될 부분이 이 주변으로, 어, 물이 많이 넘칠 때가 있어요. 어, 샌다면은 이 안쪽에서부터 물이 차오르기 시작해서 걸레받이 쪽으로 물이 흘러 넘쳤을 텐데 그런 현장, 흔적은 없고, 그리고 부엌을 보실 때 좀 눈여겨 보셔야 될 부분들이 구조랑, 그리고 두 번째가 결로, 곰팡이 상태예요. 곰팡이가 가장 많이 쓰는 부분들이 요 이제 거실 창 요 테두리예요. 테두리. 마감 상태가 디테일하게 잘 들어간다는 거는 외부 공기 차단이나 이런 게 좀 잘 들어간다는 거고, 어, 외부에서 물이 혹시라도 셀 부분들을 잘 막았다는 뜻인 거니까, 어, 결로나 곰팡이에서 염려가 없겠죠. 어, 안방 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열한 자, 열한 자 정사각형으로 보여요. 안방치고는 크다고 할 수는 없어요, 사실. 오래된 것과 연식이 얼마 안 된 것과 장단점이 있어요. 제일 큰 게 십이 년도 이, 이전의 건물들은 거의 엘리베이터가 없었는데 그 이후에 지어진 것들은 엘리베이터와 그리고 필로티 주차장들이 많이 생겼죠. 그래서 편의성은 좀 좋아지긴 했는데 십이 년도 이전 건물들이 확실히 더 커요. 욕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손볼 곳은 전혀 없어 보입니다. 수도 배관을 따져야 되는 연식은 이거 지나가기 시작하면은 배관 같은 거 신경을 쓰셔야 돼요. 십 년 이상이 넘어가게 되면은 보일러도 한번 점검을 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화장실에서 이제 체크리스트들이 뭐냐면은 샤워기, 샤워할 공간이 정확하게 나오느냐. 근데 이 집은 여기가 이제 샤워 공간이 워낙에 협소해서 해바라기 비스무리한 게 지금 설치가 들어가 있는데 공간 자체는 굉장히 협소하죠. 베란다 설치가 들어가 있는데 베란다가 사각형이 아니고 다각형으로 꺾여 있어요. 이게 사실 당장에 쓰는 거는 큰 불편함은 없는데 어, 여기에 세탁기 설치한다고 생각하면은 저 안쪽 세모난 공간이 남게 되는데 저 공간은 죽은 공간이 되는 거예요. 저게 지금 그나마 베란다가 꺾여서 다행인 거지, 방이 저렇게 꺾였으면은 저거 꺾인 진짜 한 일 제곱미터, 이 제곱미터 저 정도 꺾인 것만으로 집 가격 자체가 몇백만 원이 그냥 깎여 버리는 거예요. 이게 집을 선택할 때 목적에 따라 많이 달라져요. 내가 집을 사는 이유를 먼저 생각을 하고 오시라 그래요. 고객님이 지금 이 집을 사는 목적이 순수히 투자 목적이세요? 실거주 목적이세요? 또는 내가 오래 거주하면서 재개발까지 보는 거세요? 라고 저는 물어봐요. 그거에 맞는, 목적에 맞는 건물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거고, 어, 일단 요거 말고 제가 다음 현장 하나 더 있는데 그것도 한번 같이 한번 보고, 어, 다시 한번 판단을 해볼게요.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네.